같이 해볼까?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는 수학익힘 책 육 단원 덧셈과 뺄셈 삼 수학익힘 팔십사, 팔십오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뒤의 수를 가르기 위해서 앞의 수와 십을 만들어 덧셈을 했었어요. 오늘은 앞의 수를 가르기 위해서 뒤의 수를 십을 만들어서 덧셈합니다. 수학익힘 팔십사, 팔십오 쪽을 펴주세요. 수업 영상을 잠시 멈추고 수학익힘 팔십사, 팔십오 쪽에 문제를 풀어요. 오늘은 덧셈을 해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일 번부터 이 번까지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그림을 살펴볼까요? 분홍색 색연필 네 자루는 초록 동그라미로, 하늘색 색연필 일곱 자루는 주황 동그라미로 나타냈어요. 이번에도 수판에 동그라미를 모아서 덧셈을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과 다른 점은 이번엔 뒤에 수판부터 먼저 십을 만들 거예요. 주황 동그라미부터 수판에 모읍니다. 주황 동그라미 일곱 개를 모았더니 열 개의 수판을 다 채우려면 동그라미 몇 개가 더 필요해요? 칠의 십작지 세 개가 더 필요하지요? 뒤에 수판부터 열 개가 되도록 모았으니까 이번엔 앞에 수를 나누어서 뒤에 수 칠을 십을 만들어 줄 거야. 사를 삼과 일로 나누었어. 앞에 있는 초록 동그라미 세 개를 가지고 와서 십을 만들었어. 남은 동그라미 하나는 왼쪽 수판에 올려놓았지. 그러니까 열 개 묶음 하나와 낱개 하나. 그래서 사 더하기 칠은 십일이 되지. 이 번, 이번에는 분홍색 떡 아홉 개, 노란색 떡 아홉 개가 있네. 노란색 떡은 주황 동그라미로, 분홍색 떡은 초록 동그라미로 나타냈단다. 그럼 수판에 모아볼까? 주황 동그라미 아홉 개를 모았어. 열 개가 되려면 몇 개가 필요해? 구의 십작지 한 개가 더 필요하지? 그래서 앞에 수 구를 일과 팔로 나누었어. 초록 동그라미 하나를 가져오고 남은 초록 동그라미 여덟 개는 왼쪽 수판에 놓았단다.
그랬더니 열 개 묶음 하나와 낱개 여덟 개가 나오지? 구 더하기 구는 십팔. 삼 번 덧셈을 해보세요. 지난 시간과 똑같지? 근데 이번에는 앞에 수를 나누어서 뒤에 수를 십을 만들어 줄 거야. 구 더하기 오는 오가 십이 되려면 오의 십짝지 다섯 개가 필요하지? 그래서 구를 오와 사로 나누었지. 오와 오가 되면 십이 되고 낱개 사가 되어서 십사. 사 더하기 구는 뒤에 수 구가 십이 되려면 구의 십짝지 일이 필요하지? 사를 일과 삼으로 나누었지. 구와 일을 묶어서 십을 만들고 낱개는 삼. 그래서 십삼. 팔 더하기 팔은 뒤에 수 팔을 십을 만들어 보자. 팔의 십짝지 이가 필요해서 팔을 이와 육으로 나누었어. 팔과 이를 묶으면 십, 낱개 육, 십육. 팔 더하기 육은 육이 십이 되려면 육의 십짝지 사가 필요하지. 팔을 사와 사로 나누었지. 육과 사를 묶으면 십, 낱개 사, 십사. 사 더하기 팔은 그렇지. 팔이 십이 되려면 팔의 십짝지 이가 필요해서 사를 이와 이로 나누었어. 팔과 이를 묶으면 십, 낱개 이, 십이. 구 더하기 팔은 뒤에 수 팔을 십을 만들어 보자. 팔의 십짝지 이가 필요해서 구를 이와 칠로 나누었어. 팔과 이를 묶으면 십, 낱개 칠, 십칠. 팔십오 쪽 사 번 연두색 구슬이 여섯 개, 주황색 구슬이 여덟 개 있습니다. 구슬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세요. 연두색 구슬 여섯 개와 주황색 구슬 여덟 개를 더하면 수판에 주황색 구슬부터 옮겨볼게. 주황색 구슬 여덟 개를 아래 수판으로 옮겼어요. 주황색 구슬이 열 개가 되려면 그렇지, 팔의 십짝지 이가 필요하지. 그래서 육을 이와 사로 나누었지요. 초록 동그라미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수판 열 개를 채웠지요. 남은 초록 동그라미 네 개는 왼쪽 수판에 놓았어요. 팔하고 이를 묶으면 십, 열 개 묶음 하나와 낱개 네 개, 그래서 열네 개, 구슬은 모두 열네 개입니다.
오 번 수학교과 역량 문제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열쇠고리가 위에는 일곱 개, 밑에는 다섯 개가 있네요. 열쇠고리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기 위해 두 가지 덧셈 방법으로 풀었어요. 첫 번째, 칠 더하기 오. 여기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앞에 수 칠을 십으로 만들었어요. 오를 칠의 십짝지 삼과 이로 나누었더니 칠과 삼을 모아서 십, 낮게 이, 그래서 십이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칠 더하기 오. 여기에서는 오늘 배운 것처럼 뒤에 수 오를 십 만들기 했어요. 오가 십이 되려면 오의 십짝지 오가 필요하지요. 칠을 오와 이로 나누었지요. 오와 오를 묶으면 십, 낮게 이, 그래서 십이. 덧셈 방법은 달라도 답은 똑같지요. 육 번 수학교과 역량 문제입니다. 꺼낸 공에 적힌 두 수의 합이 크면 이기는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수의 공을 꺼내야 도영이가 이길까요? 중기는 나는 구와 사를 꺼냈어. 중기가 꺼낸 구와 사를 한번 더해볼까요? 구 더하기 사는 더 큰 수 구를 십으로 만들어 봅시다. 구의 십짝지 일과 삼으로 사를 나누었어요. 구와 일을 모으면 십, 낮게 삼, 그래서 십삼. 도영이는 어떤 공을 꺼냈을까? 나는 육을 꺼냈어. 두 번째는 무엇을 꺼내야 할까? 도영이가 첫 번째 공으로 육을 꺼냈어요. 두 번째, 어떤 공을 꺼내야 중기를 이길 수 있을까? 중기가 꺼낸 두 공의 수의 합이 십삼이니까 십을 넘었지? 그럼 도영이는 육을 꺼냈으니까 일단 육의 십짝지 사보다는 커야지 십을 넘는 중기를 이길 수 있겠지? 사보다 큰 공은 오, 칠, 팔이 있네. 이 세 공을 처음에 도영이가 꺼낸 육과 한번 더해볼까? 육 더하기 오는 십일. 중기보다 작아서 안 되겠다. 두 번째, 육 더하기 칠은 십삼. 오, 중기랑 똑같네. 이것도 안 되겠구나. 마지막 팔과 더해볼까? 육 더하기 팔은 십사. 도영이가 더 크네. 도영이는 팔이 적힌 수의 공을 꺼내야 이길 수 있습니다.
꼭 알아야 해요, 친구들. 앞에 수를 나누어 십 만들어 더하기 팔 더하기 칠이 있다면 팔을 칠의 십짝지 삼과 오로 나누는 거지요. 그래서 칠과 삼을 모아서 십, 낮게 오 해서 십오가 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엔 뒤에 수를 나누어서 앞에 수를 십 만들어줬는데 이번 시간엔 앞에 수를 나누어서 뒤에 수를 십 만들어서 더하기 했어요. 친구들 어떤 방법을 해도 괜찮아요. 친구들이 쉬운 방법을 선택해서 두 수의 합이 십이 넘는 덧셈을 해보세요. 친구들, 우리 일 학기 때 왜 가르기를 배웠는지 이제 알겠니? 지난 시간엔 뒤에 수를 가르기 했고 이번 시간엔 앞에 수를 가르기 해서 십을 만들었지? 어려운 친구들은 꼭 복습하세요.